자, 지금 이 해피해킹은 윤활 전에 해피해킹입니다. 타입 S 버전이 아니고요. 이것은 프로2, 그냥 프로2 버전입니다. 약간 타입 S 버전보다 좀 어떤 소음이 어느 정도 존재를 하고, 네, 저는 아주 소리가 안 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의 그 어떤 무접점 특유의, Topre 무접점 특유의 소리가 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프로2를 샀습니다. 근데 이게 윤활을 하면 키감이 드라마틱하게 달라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윤활을 하기 전에 한번 타건음을 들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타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bilizer가 어느 정도의 균등하지 않은 약간 어떤 소리가 있죠? 덜그럭덜그럭거리는, 이쪽은 덜그럭거리고 이쪽은 덜그럭거리지 않습니다. 이쪽도 안 덜그럭거리고 이쪽이 약간 덜그럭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약간 살살 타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좀 세게 원래 제가 타이핑하는 것처럼 타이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활 후입니다. 윤활 후 해피해킹이고, 이건 제가 직접 한 게 아니라 공방에다가 의뢰를 맡겼어요. 스튜디오 루네트라는 곳에다가 의뢰를 맡기고 공인비는 한 5만원 정도 나왔고요. 택배비 포함해서 54,000원. 지금 방금 뜯은 거고요. 이렇게 <laughs> 소소하지만 이 초콜릿까지 이렇게 보내주시네요. 자, 볼까요? 얼마나 키감이 달라졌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네. 자, 일단 이거부터 까볼까요? 도대체 뭐 이렇게 주셨는지 궁금합니다. 자, 명함. 그냥 명함이네요. 네. 그리고 뭔가요, 이건? 팜플렛인데? 도자기 palm rest를 출시했다. Palm rest도 만드나봐요. 네. 별거 없고 그냥 초콜릿 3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콜릿 3개. 소소하지만 감동적이긴 하네요, 이런 점에서는. 자, 그리고 이제 진짜 기다렸던 윤활의 결과물입니다. 제가 크라이톡스를 사기가 좀 그래가지고 이렇게 윤활을 맡긴 거거든요, 공방에다가. 크라이톡스로 윤활을 해야 되거든요, 이 Topre 무접점 같은 경우에는. 와, 이게 진짜 기대가 되네. 어떡하지? 쳐보겠습니다. 얼마나 소리가 달라졌는지 일단 맨 땅에다 놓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잠깐, 아, 이거 진짜 땅 키보드인데? <laughs> 잠깐만. 와, 쌌다. 아, 이게 진짜 조약돌 키감이지. 잠깐만, 진짜 가까이서 들어보실래요?
네, 아유, 진짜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엔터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윤활제를 많이 쓴 느낌이 나죠, 지금? 거의 엔터키는 진짜 뭐랄까 기존의 소음 소리마저 사라진 느낌이에요, 이게. 이거는 너무 윤활제를 많이 쓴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윤활 후는 이렇습니다. 와, 진짜 미쳤는데? 해피해킹 윤활 안 하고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윤활하면 다른 키보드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